공부 열심히 하셨어요? 잘하셨어요?
아니요. <laughs> 잘하셨어요?
나쁘지 않게?
오, 나쁘지 않게.
<laughs> 어, 어디 되는지 말해도 되는 거 아닌가?
어, 마, 어, 막, 어, 마, 말해요. 어, 진짜요? 공부 엄청 잘하셨네.
아, 학과까지 말하면 좀 그렇겠죠?
아, 아, 왜, 왜, 아니, 뭐, 뭐, 스토커 생길 거 아니니까 뭐, 상관없는데. 누가요?
저요.
를 갔다고요? 우리나라 최고잖아. 안녕하세요. 조스바님 차가 막혀갖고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오신다네? 아홉 시가 아니라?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귀염둥이씨 삼, 아홉 시 삼십 분에 오신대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나도 조금 귀염둥인데. 컷! 아, 와, 오, 왔다, 왔다, 왔다.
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에요. 왜 이렇게 바빠요? 어떤 거 하실래요? 일반전 하실래요? 경쟁 하실래요? 신속 하실래요? 스돌 하실래요?
아, 혹시 손 푸셨나요?
아니요, 저 안 풀었어요.
그러면은 신속해도 될까요? 먼저.
오케이, let's go! 잘 지내셨어요?
나,
진짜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?
저 완전 잘 지냈죠? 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
<laughs> 좋은 소식이요? 결혼하세요?
<laughs> 네?
<laughs> 결혼하세요?
아이, 뭐 그럴 수도 있...
에?
아니, 그건 아니고. <laughs> 썸남이 생겼습니다.
<laughs> 어, 썸남이 생겼다라. 아니, 인기가 많으시네, 상당히.
연하예요.
연하예요? <laughs> 죠스바 누나!
지금 <laughs>
죠스바 누나 좋아해요.
스무 살.
아!
<laughs> 저 연,
조스바님이 몇 살이셨죠? 스물둘이셨나? 셋이셨나?
셋.
셋, 셋이셨다. 와, 스무 살.
<laughs>
<laughs> 입꼬리 내려, 입꼬리 내려. 오효! 가끔 유튜브 댓글 같은데 혹시 조스바님이랑은 이제 다시 안 하시나요? 그때 그 저번 세이지님이랑은 같이 안 하시나요? 조스바님의 근황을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희 시청자분들도 조스바님이랑 오늘 한다고 하니까 오늘만 막 기다린다 막.
뭐야, 완전 감동입니다. 시청자님들, 아니, 님분들.
<laughs> 진짜 살살 녹는다.
<laughs>
<laughs>
제가 세희님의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느꼈어요.
무슨 인기요?
제가 이렇게 혼자서 돌리거나 친구랑 할 때 마이크 안 켜도 어? 혹시 쿠챠님 영상에 나오신 분인가요? 이러면 아, 맞아요 이러고 어 마이크 켜주세요 하시는 분도 있고 마이크 켜다가 어 목소리 어 뭐야 어, 유튜브에 나오신 분 아니에요?
아,
이래.
"아 맞아요." <laughs> 아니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.
<laughs>
뭔가 들킨 기분?
아, 들킨 기.
<laughs> 썸남이 걔도 발로란트 하거든요.
블루. 어.
나 유튜브 인기 완전 많은 사람한테 나왔다 하니까 "어 뭔 누군데, 누군데?" 네 알려줬더니만은 그 <laughs> 그 간질간질 캐리를 <laughs> 엄청 찾는 거예요.
<laughs>
예 "실시간으로 들려주는 거야? 아 나도 들려주면 안 돼?" 이러길래 오.
그럼 오랜만에 보여주시죠. 간질간질 캐리 저한테도.
예? <laughs> <laughs> 간질간질 캐리.
공수.
<laughs>
<laughs>
네 이거는 항상 매번, 매번 할 때마다 부끄럽더라고요.
그, 그 부끄러워하는 게 맛있어요.
예? <laughs> 이 이 변태 자식들.
<laughs>
<laughs> 세이님이랑 하니까 너무 좋아서 <laughs> 너무, 너무 떨리고 지금 볼이 엄청 빨개졌어요.
아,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? 아, 수상해. 말 안 돼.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. 발로란트 끝나면은 아, 쉬바 존나 힘드네. 비 맞춰주기 이러면서 다리 올리고 담배 피면서 아, 쉬바 존나 힘드네 오늘 하루.
어어. <laughs> 어.
아마 막 이러는 거 아니죠?
그게 뭐예요? <laughs>
님 괜찮아요?
세이지야, 그거 내가 총 쏘던 거라.
그거 너무 이렇게 네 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지 마요. 이거 얕보인다니까 님. 안 그래도 착해갖고 아주 무섭게 해요.
아. <laughs>
왜? 왜 불러?
예. <laughs>
쉬바. 너무 저자세를 보이면 이 상대방이 뭐야 별거 없나 하고 얕본다고. 아니면 안 돼. 좀 싸가지 없게 한번 해, 해요. 해야 돼요.
아 그래야 돼요? 오케이. 오늘 하나 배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보로 얘기하면은 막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왜 팀보 잘 안 써요?
제가 세이님 영상 보고 안 쓰고 있어요. 세이님한테 그 한여라 하던가? 그거 새끼들!
그게 뭐지?
어? 아주
난 내 영상인데도 기억이 안 나냐? 악플이나 나쁜 말을 잘 걸러내는 필터가 머릿속에 있나 봐요. 저는 저 잘한 거랑 저 행복하고 저 선풀 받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
어. <laughs> 어 완전 좋은 습관이잖아.
<laughs> 어. 아, 저 근데 화장실 좀 잠깐 다녀도 될까요?
네네네.
혹시 방송은 안, 안 보고 계시죠?
예. 아 아 저 볼게요.
저 화장실 갔다 올 동안 이제 채팅창이랑 이제 좀 대화하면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시라고.
아 네.
네.
다녀오세요.
네.
시청자님들도 아니 분들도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아니 저 진짜 너무 부끄러워요. <laughs> 저 쿠챠님 너무 좋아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진짜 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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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귀엽지 않아요? 저 세이님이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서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어 어 오셨다, 오셨다.
음. 음, 채팅창이 아주.
아니 근데 세이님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아 세이님 말고도 방송인 하는 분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
왜요?
이렇게 게임도 안 하고 아무런 것도 막 안 입고 막 그런데 어떻게 막 그렇게 말을 잘하는지. 전
말을 잘하는 것보다 조스바님처럼 쭈뼛대면서 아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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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더 귀여운, 이게, 이게 더 귀엽긴 한데.
<laughs>
Oh, yeah. 아, 나도 좀 죠스바님 반만 닮고 싶다.
어 저희 비슷한 거 있어요.
뭔데요?
선생님 나무위키를 봤었는데 그런 키가 비슷하더라고요.
네. <gasps> 오, 키가 크세요?
네. 저 백육십팔. 근데 요즘에 살쪄서 제가 지금 이틀 굶고 있는데 최대 몸무게가 오십사 거든요.
오,
지금 오십사로 다시 갔다가 다시 사십구로 내려왔어요.
되게 마르셨다.
근데 뱃살은 잡혀요. <laughs>
그것은 내장지방. <laughs>
<laughs> 주변에 Radiant 분들 계세요?
저는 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버분들의 거의 그 남자분들은 거의 다 Radiant 불멸이니까.
어 전에 알려주신 분들 잠시만요. 기억해 볼게요. 눈썹 진한 분 이름이 기억 안 나요.
눈, 눈썹 진한 분? 눈썹이 누가 진하지? 손우찬?
그 기 김샘모.
아, 아 걔가 그렇게 생겼나?
세이지 연습하고 싶어 했는데 어떤 분이 "아 그분 거 보세요." 했는데.
아, 페빠.
포비 아아 맞아요.
<laughs> 포비.
아니 그 아니 아니, 아니요.
포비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야, 포비야! <laughs>
님은 학창 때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?
나이스 나이스.
잘하셨어요?
아니요. <laughs> 잘하셨어요?
나쁘지 않게?
오, 나쁘지 않게.
<laughs> 어 어디 대인지 말해도 되는 거 아닌가?
어, 마, 어, 막, 어, 마, 말해요. 아, 저, 어, 진짜요?
경희대.
공부 엄청 잘하셨네.
아 엄청까지는 아니고.
아니지, 경희대면 진짜 잘했지.
<laughs>
전 걱정이에요. 성격도 좋고 사랑스럽고 공부도 잘하는데 하, 제발 얼굴은 예쁘지 마라.
네? 선생님 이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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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? 오.
잘 안 보일 거야. 가려주지.
네 칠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 나이스, 나이스.
아, 레이나 goes you. Carry. <laughs> 빨리 팀 벗어요.
<laughs> 네? 아. <laughs> 뭔가 게임 중간에 안 쓰다가 쓰면은 뭔가 근데 요즘에는 제가 남자인 척을 해요.
아, 왜요? 아, 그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남자 어린애.
근데 <laughs> 죄송한데 한번 해보세요.
<clears throat> 아니 B 가자고 B.
야! <laughs> 야!
<laughs>
장난하세요? 누가 봐도 졸라 귀여운 여자가 일부러 남자인 척 하는 것 같거든요? 더 귀엽거든요, 죄송한데.
아 맞아, 맞아. 어제 새벽에 게임하는데 고백받았어요.
네.
"아니 세이지랑 나랑 사귈래? 아니 말을 왜 이렇게 귀엽게 착하게 해?" 이러길래 아.
그니까, 아, 진짜 님 다 홀리는 그거라니까요, 님이? 님 완전 박스임, 그냥. 장난해?
아니에요. <laughs>
아하하, 봐봐.
아니에요.
아니에요. 살살 녹는다, 진짜. 장난하나.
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경쟁전이었으면 좋겠다. 이게 경쟁전인 티어는 도대체 어딜까?
레이나님 캐리할 거면 확실하게 캐리해주세요.
아, 마이크로 부탁하실래요?
캐리할 거면 확실하게 부탁할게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무시하세요, 무시하세요.
오케이.
스파이크 설치.
안 돼!
아, 캐리할 거면 확실하게.
아, 진짜. 어떻게 제가 초월 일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다 해요. 한두 마리라도 잡아놓으면 내가 모를까.
제가 피닉스 궁 잡아드렸잖아요.
피닉스 자, 있지도 않은 거 잡아놓고 무슨.
수비팀 승리.
그리고
캐리.
아 저 있잖아요.
네.
제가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.
어, 뭔데요?
저희 오빠가 공부를 잘했단 말이에요.
네.
딱 한양대를 붙으니까 저는 놀고 있었는데 "너희 오빠도 좋은 데 갔으니까 너도 가야지." 그래서 계속 비교당하니까 짜증나서 공부했어요.
<gasps> 아. 아, 오빠가 약간 경쟁 상대였구만.
진짜 너무 싫었어요.
아니, 서울대 가셨어야죠, 그럼.
아 학과까지 말하면 좀 그렇겠죠? <laughs>
아, 아, 왜, 왜, 아니, 뭐, 뭐, 스토커 생길 거 아니니까 뭐, 상관없는데.
음 하 한의학.
누가요?
저요.
경희대 한의대를 갔다고요? 경희대 한의대면은 우리나라 최고 한의대잖아. 우리나라에 한의대 있는 학교 중에 서울에 있는 게 경희대밖에 없지 않아요?
맞아요.
헉, 대박. 한의대를 갔다고? 혹시 여자친구는 안 필요하신지.
아 저 너무 좋아요.
<laughs> 어, 여자친구.
<laughs>
<laughs>
그냥 침 놓는 게 멋있어 보여서.
저도 침 잘 뱉는.
경희대도
안 되겠다. 저주 부어야겠다, 조스바님. 내일 일어났는데 오른쪽 엉덩이에 사마귀 나라.
저는
<laughs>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할 수가. 저 장실 좀 다녀올게요. 컴백.
아 오셨다, 오셨다.
뭘 이상한 걸 얘기하는 거야, 얘들아. 연습용 마네킹들이 많아요, 여기. 실습할 때 언제든 불러주세요.
<laughs>
대학교에서 실습할 때 마네킹 대신에 제가 맞아도 될까요? 그 오빠가 아프면 약 지어줘요? 다른 침도 괜찮음. 다른 침도 괜...
네.
이런... 야, 너 뭐하는 새끼야! 컷! 아마 요거 막판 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시간이 후딱 가서.
음 어 어비스다. 어비스 오 어때요?
좋아요. 저는 어비스 좋아해요.
어 저도요.
원래 어비스 싫어했는데 조스바님이 좋아하니까 오늘부터 좋아할게요. 라고 하네요.
어. <laughs> 저
무슨. 조스바님 어비스에 나오는 박보영 닮으셨을. 그 죄송한데 어비스에 박보영이 어디가 나와요?
아 그 드라마 말하는 거 아닌가?
아, 어비스란 드라마가 있어요?
아 어. 네 있어요, 있어요.
아, 드라마 어비스가 있구나. <laughs> 야! 쪽팔리니까 아는 것만 얘기해라.
박보영? 저 그냥 좀 순하게 생긴 사람인데. <laughs>
박보영도 순하게 생겼네.
음 맞죠, 맞죠.
그럼 박보영이네. <laughs> 이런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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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
오.
나이스.
아, 나이스! 이제 저 사람 일 등으로 올라옵니다. 보세요. 우리 팀 레이나 가, 갑자기 일 등.
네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. <laughs> 좀
어.
세이지님 총 사드릴게요.
있네.
큰 갑.
감사합니다.
사이트 안에 소리 난다.
아닌가?
얘네 바로 앞에 붙어있어요.
봐봐. 님 팀보 하고 나니까 갑자기 은동이님 갑자기 마이크 쓰지도 않던 거 갑자기 후반부에 제일 열심히 쓰잖아. 말 안 돼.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?
그림 반피.
어이구. 어떻게 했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잘못 살렸
안 돼! 안 된다.
음.
봐봐. 갑자기 세이지님 뭘, 뭘 죄송해.
어.
평소 같았으면 그냥 아 씨발 세이지 뭐하냐 이랬을 거.
<laughs>
지금 장난해?
아니요. 제가 잘못 살렸습니다.
예, 아니 아니.
<laughs>
클래식밖에 없어가지고 놀래가지고.
그래, 네가 잘못했지 이 새끼야. 대가리 빠져.
네. <laughs> 오, 완전 매력 덩어리시다.
<laughs>
<laughs>
뭘 매력 덩어리야. 아우 까비.
네.
아쉽다.
고생하셨습니다.
It's okay. 재밌었습니다.
저도요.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.
네, 다음에 또 같이 합시다. 언젠가 경쟁전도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.
넵. 제가 진짜 열심히 해 볼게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바이. 아, 이제 자, 가야겠다. 몰랐나?